아우, 최강이 미쳤다. 으이씨.
어제 못 먹은 바나나. 나 애벌레 먹은 것 같은데?
We hear you want to talk?
Yeah, we want to make a deal.
Your client killed two people in cold blood in a federal park. He's staring down a life sentence, so I don't think you have.
Look, I know we talked about this before, but I just need to hear you say it.
No, I'm an FBI agent.
And that does not mean that we can't sign.
No, nothing like that. It's just scary. <laughs> You don't have any irrational fears? Just have
Are they? I need to see him. I need to say goodbye.
Okay.
Why was he there? Was he meeting someone? Any issues with law enforcement?
None, not even a parking ticket.
Have we learned anything from his car?
GPS shows Hamilton left his home and drove directly to where he was killed. No detours.
Okay, so it seems like this was a pre-planned meeting.
탐탁에서 보내주셨어요. 갤럭시탭 S9 플러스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제 12.9인치 사이즈거든요, 이게. 갤럭시탭 같은 경우에는 가로로 이렇게 좀 긴 편이어서 여기 약간 그 메쉬 포켓처럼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 수납은 별도네요. 여기 엄청 융털같이 이렇게 아마 패드 액정 보호해주려고 이렇게 한번 패드를 넣어볼게요. 잘 들어간다. 갤탭이라서 그런지 폭이 좀 남아요, 이렇게. 가방 형식으로 들었을 때 갤탭 같은 경우에는 여기 화면 막힘이 갤탭 사용자에서는 조금 아쉽고, 아이패드 사용자시면은 여기까지 아마 다 이렇게 잡아줘서 아마 좋을 것 같아요. 딱 간신히 걸리긴 하네요. 여기 이렇게 떨어지지는 않아요, 다행히. 이렇게 해서 여기 이렇게까지 넣어서 밑에 마개까지 이렇게. 집 카드키도 이렇게 쏙 완전 히든으로 다 들어가고, 제 전자기기 파우치예요. 그림대로 저도 똑같이 한번 최대한 따라해볼게요. 외장하드 대신에 저는 그러면 보조 배터리. 제가 핸드폰을 지금 3년째 쓰고 있는데 배터리가 항상 빨리 닳아서 이 보조 배터리가 꼭 필수거든요. 이 선은 또 여기다가 수납을 했구나. 제가 수업 듣는 책인데 이것도 한번 수납을 해볼게요.
너무 거뜬한데? 너무 거뜬하게 잘 들어가요.
이렇게 종류별로 다 들고 다니거든요. 이거는 짧은 거 들고 다니고 이거는 제가 아이폰도 같이 또 쓰고 있어서 아이폰 충전 잭이랑 갤럭시워치 충전 그 패드인데
여행 갈 때 기내 이것만 들고 타도 될 것 같아. 키보드 이 커버 얘를 들고 다니는데 이렇게 해봐야 되겠죠. 잘 되고 탭이랑 지금 보조 배터리랑 책이랑 원래 평소 들고 다니는 거 아이폰도 일단 넣어줄게요. 굉장히 빵빵해지긴 했는데 아무래도 이 전공서적을 있다 보니까 또 근데 이렇게 들었을 때는 괜찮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계속 뭔가의 힘이 조금 밀집되어 있을 때 좀 무겁지 그냥 이렇게 핸들로 들었을 때는 괜찮은 것 같아요. 전공서적은 스캔해서 PDF로 바꾸려고 대학생들이면 다 알잖아요. 무겁게 이제 책 같은 거 안 들고 다니잖아요. 일단은 전공서적은 이제 들고 다니지 않고 자크도 되게 잘 돼요. 자크도 되게 잘 되고 전공서적이 빠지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사진에서 봤을 때는 이 그레이가 조금 아차 싶더라고요. 받아보니까 이 밝은 약간 그레이고 저는 원래 핑크 러버인 사람으로서 저 핑크 진짜 좋아하거든요. 요 탐탁이라는 브랜드가 미국 로스앤젤레스에서 시작된 브랜드로 왜 기능과 디자인을 동시에 만족시켜주는 제품이 없을까라는 질문에서 시작하게 된 브랜드라고 합니다.
현대인의 삶과 밀착되어 있는 테크놀로지보다 스타일리시하게 보다 기능적으로 당신의 디지털 라이프를 안전하고 아름답게 디자인해드립니다. 그래서 랩탑, 태블릿, 핸드폰 등 우리의 삶을 보조하는 모든 기기를 위해 높은 품질과 편리한 기능성, 우아한 디테일을 가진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탐탁의 제품들은 최상급 자재로 제작되어 당신의 삶을 향상시키는 테크놀로지 기기를 안전하게 보호해드립니다. 현재 탐탁의 제품은 성별, 연령을 뛰어넘어 모든 소비자들의 기대를 만족시켜드리고 있으며 전 세계적인 브랜드로 성장해가고 있습니다.
라고 이제 브랜드 설명을 보내주셨어요. 근데 한 문장 문장이 너무 와닿았어. <laughs> 왜냐하면 기능과 디자인을 동시에 만족시켜주는 제품. 너무 격하게 공감하는 거여서. 그리고 디자인도 딱 심플해요. 손잡이 이거 달려있어서 너무 좋고 외관 디자인은 군더더기가 없어요. 항상 기능이 좋으면 디자인이 엄청 투박하거나 이 기능을 되게 갖고 있다는 점에서 일단 펜 수납도 되고 여기 USB나 허브 잭 같은 거 어댑터나 이런 거 넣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반대쪽에는 책을 수납하던 키보드 커버를 보관을 하던 그리고 여기 얇게 메쉬 타입으로 해가지고 요렇게 또 빠지지 말라고 덮개까지. 그리고 이 핑크 포인트, 이 핑크 포인트도 마음에 들고 그래서 핑크 엄청 좋아하거든요. 워치도 핑크색이고 이거 아이폰 케이스도 핑크색이고 제가 쓰는 지금 모든 거에 핑크색이 절대 빠지지 않아요. <laughs> 다 핑크색이에요. 탐탁 공식 캠퍼스 스토어에서 20% 교육 할인 혜택을 또 해주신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거기 사이트 들어가셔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봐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계속 이걸로 들고 다니면서 학교 수업 다니고 계속 써보려고 합니다.
이걸 대한항공한테 네가 이걸 인수할래?
네? 귀엽네. 누구시죠? 이렇게 사람들이 글을 이렇게 써주면 파란색 글씨로 답변을 이렇게 다 달아주고 있어요. 애들은 거의 오전, 오후에 수업을 듣는데 저는 거의 저녁에 수업을 들으러 오니까 얼굴을 보기 힘드니까 이런 식으로 요청사항이나 이런 걸 써서 제가 답변 달아주는 식으로 해도 나쁘지 않더라고요. 이번에 또 새로 달려가지고 몇 가지는 수용할 수 없을 것 같아서 요청사항 3개 중에 2개는 커트하고 하나는 이제 아령 묻는 거여서 아령은 동아리 취지와 맞지만 나머지는 동아리 취지와 맞지 않아서 커트했습니다. 되게 귀여워, 사람들. 너무 귀여워.
파란색 이외에도 중금속, 염소 성분까지 제거되기 때문에.
배터리도 없어.
어디까지 했어요? 전화씨?
이제 막 적고 있어요.
아, 이제 막.
네.
여기 안쪽 벽도 짝짝 긁으면서. 응.
네.
네. 유압수 완전히 녹은 거죠?
네. 분명 50ml 공병을 준비해야 되는데 혼자 100ml 공병을 준비해가지고, 아니 분명 미리수를 보고 내가 맞다 이래서 샀는데 거의 6만 원 가까이 나오길래 분명 재료비가 2, 3만 원 내로 준비가 가능할 거라 그랬는데 나는 왜 5만 원, 6만 원이 나왔는가. 수업에 집중을 안 했다는 거야. 정규 과제 못한 게 있어서 그거를 하려고 했는데 모르겠어. 수업이 일찍 끝났으니까 그냥 집에 가고 싶어서 이 변덕쟁이 마음으로 집을 가려고 지금 집에 갑니다. 저는. 나도 모르겠어. 아, 날씨가 너무 좋다. 아우, 깜짝이야. 우와, 바닷가 가면 진짜 좋겠다. 아.
300m 앞 오른쪽 올림픽.
우리 실내 세차는 하지 말까?
실내 세차한다고.
아.
진공청소기로 먼저.
너무
언니가 바보야, 언니가. 내가 왜 갑자기 생각난 줄 알아? 그 아저씨가 물기를 닦는데 차 뒤를 열었는데 <laughs> 수건이 하나도 없네? <laughs>